배변봉투 챙겼어?
응.
학교에서 파마를 해도 된다고?
어, 안 걸린대.
누가 그래?
친구가. 그런 규정 잘하는 친구한테 물어봤어.
그건 네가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해. 친구한테 물어보지 말고.
근데 파마가 안 돼?
원래 학교에서는 엄마 다닐 때는 파마가 안 됐었고, 어, 머리 긴 길이도 그게 있었어.
엄마 다닐 땐 당연히. 왜 우리 가족 다 해서 엄마 5명인 거야, 그러면?
어, 우리 가족 다 안 해줬을걸?
우리 가족 다 해줬어.
너 했어?
어.
여보 했어?
뭘?
여보 구독 눌렀어?
구독?
어, 아빠 아니야. 아빠 안 했어.
구독했지.
하은이도 구독 안 했을걸?
누나 했지, 당연히 누나 했겠지.
나 했는데? 아니,
그러면 인원이 안 맞는데? 내가 들은 사람이랑 지금 인원수가 안 맞는구만.
어떤 강심장이 아직도 안 했단 말이야?
여보 안 했잖아.
나 했어.
아닌 것 같은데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안 끝나겠는데? 그만해, 백. 이제 그만.
그런 방식은 안 하지, 아빠.
나 이따 영상 볼래, 엄마.
어? 어, 이따 봐.
지워.
못 지워. 할 거니까.
엄마, 나도,
음.
나 집안일 하면 돈 줘.
좋아. 뭐 할 건데?
어, 뭐 있는데. 우리 다 로봇 청소기랑 건조기랑.
건조기에서 빨래 개는 거.
걔는 거 얼마?
개는 거? 엄마 얼마 준다 그랬지? 개는 거 3,000원.
3천, 3천.
2,000원인가? 2,000원인 것 같아.
3,000원.
2,000원이야!
아, 그래?
생각났어.
그래?
야, 개는 거 2,000원. 그거 건조 안 하는 빨래, 울빨래 하는 거.
그거 얼마 없는데, 1,000원?
너는 거 1,000원.
어?
응?
응?
네, 울빨래 널었던 거 말라서 개는 거 1,000원. 개는 별로 없으니까 항상.
물빨래는 뭔데? 아,
그 왜 울빨래, 그 건조 안 하는 빨래.
물이 뭔데? 그걸 갠다고?
건조대 널었다가 다 말라면 또 개야 되잖아.
아,
그거 너는 거 1,000원, 개는 거 1,000원.
완전, 완전 좋은데?
건조기 돌리는 수건이랑 겉옷은 한 번 갤 때 2,000원.
응?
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할 거야? 그 다음에 뭐 있냐면, 화장실 청소.
화장실 청소.
화장실 청소는 5,000원.
싹 다고. 안방 거실 다.
변기, 세면대, 욕조까지 싹 다 해가지고, 안방, 거실 해가지고,
5,000원. 일주일에 두 번씩?
최대 일주일에 2번이야.
응.
더 많이는 할 필요 없어.
분리수거는?
분리수거는, 아빠랑 같이 안 하고 네가 혼자 한다는 조건 하에, 3,000원.
응.
아빠랑 같이 하면 1,500원.
아빠랑 같이 하면 한 500원만 줘도 돼.
그래, 500원.
500원.
양심상 원래 아빠를 도와주는 거니까 아들이.
응.
500원.
500원. 음수도 500원.
음스 대신 매일 버리기.
콜.
그래. 그러면은 대신에 엄마가 돈이 있을 때 줄 수 있으니까 아무 때나 네가 달라고 할 때 주는 게 아니라
그니까, 10일 날 용돈 받을 때, 다 싹 다 이거 받는 거야.
다 네가 잘 체크해놨다가,
내가 체크해놓고 엄마한테 사인까지 받게.
그렇지.
그때.
검사를 받았다가 엄마가 목돈이 있을 때 한 번씩 이렇게 정산을 해줄게.
응. 매달 10일? 막 35만원씩 달라 그래도 주는 거야.
그래. 아, 그러니까 그게 안 될 수도 있다니까.
<laughs>
엄마 능력껏 준다니까.
내 월급 받으면 되지 뭐.
아, 월급 받으면 우리 안 먹고 살아?
<laughs>
어? 엄마 50만 원 사가지고 사는데 너 35만 원 주면 어떻게 살아?
그럼 또 그만큼 절약하는 거지. <laughs> 이제 비엔나 소시지 이제 먹는 거를 비엔나 이제 딱 하나 이렇게 그 식탁에 걸어놓고서 보고 냄새 맡고 먹고 이렇게.
<laughs> 응. 먹지 말고, 어, 어, 밥 한 숟가락 먹고 비엔나 소시지 한번 쳐다보고 그래?
응, 응. 어, 어.
간장에 그러면은 참기름에 밥 비벼 먹고 그렇게 할 수 있지 너.
응, 응, 응. 그치, 그치. 응, 당연하지.
엄마는 할 수 있어.
나 되지 뭐. 나 물밥만 먹어도 씹다 보면 다른데 뭐.
알았어. 안 돼. 근데 너 키가 안 커가지고 안 돼. 살이 안 쪄서 안 돼.
응.
그건. 알겠어. 자, 약속.
약속.
여기다 약속. 약속. 증거 남았다. 한 달에 네가 전부 다 최대 92,000원이야?
예. 최대, 어. 92,000원. 그리고 또, 저거 있잖아.
괜찮네.
내가 할게. 그거 놔줘.
<laughs> 아니, 아니, 효진이.
그리고 저것도 있잖아.
아니, 내가 할게.
아니야, 효진이.
저 울빨래.
확실히 해야 돼.
한 달에.
오빠는 원래 중요한 거. 돈이 있잖아. 버는 것도 중요한데 있잖아, 효진아.
음.
소비를 통제를 해야 돼.
그, 엄마가 보내준 것 중에 그랬어.
응.
소비를 줄이지 말고, 버는 돈은 늘리라고.
응.
엄마 유튜브 보여주고 보내.
<laughs> 야, 엄마가 유튜브 공연 봤어?
어.
착한 아들이네? 근데 그것도 중요한데 소비도 통제를 해야 돼.
그치. 아니지.
소비가 통제가 안 됐는데 소득만 늘리면 소용이 없어.
소비를 내 최소한이라고 해놓고, 그걸 유지하되 소득만 늘리는 거지.
내가, 어? 가가지고, 딱 100만 원 딱 찍었다?
어,
내 목적을? 목표를 달성했다?
어, 어.
와, 100만 원 찍었다! 이러면 거실에 나가지고 한 명씩 뭐라는 거 사준다. 내가 봤을 때.
진짜? 예. 그럼 엄마는 귀걸이.
내 성격이었으면 그랬다.
아, 그치.
근데 이제 내 목표는 100만 원이 아니기 때문에.
근데 알겠어. 엄마는 귀걸이 갖고 싶어.
내 목표는 1000만 원이라. <laughs>
아니, 100만 원부터 하면 안 돼. 너무 기다리기 힘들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, 아니.
한번 하고 가자.
<laughs> 아니, 아니야.
그럼 엄마가 좀 줄일게, 작은 걸로.
그러면 이제 1000만 원 됐을 때 또 줘야 되니까.
야, 그러면은 재미가 없잖아. 네 돈을 뭐, 보람이 뭐야. 가족들이랑 행복하려고 돈을 모으는 거 아니야?
100만 원 있는 게 보람이지, 이미.
근데 너에게 선물을 줘야지.
뭐 보람을 더 느낀대. 어?
너 자신에게 선물을 줘야지.
나 시험 100점 맞으면 그러면,
엄마의 기뻐하는 모습을 통해서 선물을 받아봐.
그럼 나 시험 100점 맞으면 선물 줘, 엄마도 그러면.
어?
어? 왜?
야, 너 시험 100점 맞게 하느라고 엄마가 니를 뒷바라지를 했으면 네가 엄마한테 선물을 줘야지.
너 뭐 얼마나 했다고?
응?
누나한테 한, 아휴, 참나.
야, 누나의 주는 애정의 10배를 너한테 주잖아.
참나.
엄마가 니만 이뻐하는 거 몰라?
그런 게 어딨어.
그런 게 어딨다니. 온 식구가 다 아는데 왜 너는 몰라.
난 몰라.
알아보는구나. 아니, 착한데요. 옛날에 한번 짖는 개를 한번 만난 이후로.
아, 그래서 약간 긴장해서 그런가
네,
이따 만나.
고추간다.
아니, 배추 데리고 와. 엄마 싫어. 나는 저기 앉아있다 가야지.